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라임 사태에 대해서 저도 뉴스를 들어서 잠깐 어, 다뤄볼 필요가 있지 않나 아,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어, 한번 그러니까 과연 라임 사태가 무엇인지 대체적인 개요를 파악하고 어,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한 분석이랄까? 뭐 그런 것을 한번 짚어보는 것이 좀 그 정도의 지식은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한번 과연 라임 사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제가 공부를 해봤거든요. 자, 먼저 이 펀드에 투자한다는 것은 어, 기본적으로 어떤 투자자가 있겠죠. 투자자. 이거는 이제 인터넷에 자료를 모아서 제가 잠깐 이 과연 대체적인 그 어떻게 이 구조가 되어 있나 그걸 어, 짚어본 것이고요. 판매자 그리고 운용자. 자, 이게 이제 라임. 여기서 자, 라임 자산 운용이 사모펀드라는 것을 운영했는데요. 사모펀드는 뭐 사모 하니까 뭐 회사와 관련해서 운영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드시면 벌써 이건 투자하면 안 되는 사업입니다. 개인사, 모을, 뭐죠? 개인으로부터 돈을 모아서 그 모인 돈으로 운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영어로는 피이에프로 Private Equity Fund. 개인으로부터 자산을 모아서 지분을 모아서 이걸 펀드를 운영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구조를 보면 판매자가 투자자한테 돈을 받고 펀드를 발행해 줍니다. 그러면 당연히 라임이 운영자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 거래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돈을 받고 펀드를 줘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로 돈, 이 펀드 이렇게 해서 수수료를 판매자는 받아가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하게 이 판매자, 증권회사, 증권사, 증권사가 어떤 계약을 맺냐면 티알에스라는 계약을 라임과 맺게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Total Revenue Swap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게 투자자가 과연 총 백억 원에 투자를 했다면 이 돈은 얘 거죠. 운영자. 운영자가 백억을 받아서 <clears throat> 회사에 투자를 하면 이 회사가 수익을 내면 가령 백억을 투자했는데 백오십억이 됐다. 그러면 이건 백억은 투자자의 돈이니까 백오십억에서 얘는 백억 플러스 알파 수익이 발생하고 운영자는 여기서 수수료, 성공보수, 보수 이렇게 받아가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지만 이게 꼭 이익이 날 보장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들이 망조, 망해가는 회사 이 투자했을 경우에 백억이 십억, 십, 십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증권사하고 어떤 계약을 맺었냐면 티알에스, Total Revenue Swap이라고 해서 여기서 저는 이게 납득이 안 가는데 이 증권사가 어떤 계약을 하냐면 운영자가 투자자로부터 받은 백억을 담보로 해서 내가 너한테 백억을 빌려줄게. 그래서 총 투자금을 이백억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지금 담보로 잡았으면 돈이 담보면 이걸 자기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같이 이백억을 빌려줬다는 거죠. 라임에. 그래서 얘가 투자를 제대로 했으면 이게 뭐 해피엔딩으로 끝났을지 모르겠는데 이 운영자가 망조가던 회사에다만 투자했어요. 그리고 어떤 조건을 걸었냐면 원래 채권 투자를, 채권 투자는 장기 투자이죠. 일 년 이상, 이 년, 뭐 삼 년 이렇게 가는 장기 투자인데 중간에 환매 조건을 걸었습니다. 환매가 자유롭다. 이게 뭐냐면 환매라는 것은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다시 역으로 내가 매수인이 될 수 있는 권한이 붙어있는. 그러니까 어, 중간에 투자자들이 나 이제 환매한다는 어떤 조건을 준 것 같아요. 그것까지 자세히 안 봤는데 환매 조건을 붙였기 때문에 만약에 투자자가 어, 나 이거를 나 투자 철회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원금이 보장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유도를 했다. 이거 안전한 것이다. 이렇게 유도를 한 것으로 보이고 또 이 환매 조건을 통해서 얘가 돌려막기를 했다. 그러니까 본인이 환매 조건을 붙여서 어, 그 현금화를 통해서 계속 돌려막기를 했다. 이건 이제 제가 더 자료를 조사해 봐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구조를 가지고 어, 사기를 쳤다. 뭐 이렇게 지금 나오는데 그 문제는 여기서 쭉 기사를 검색해 보면은 환매 중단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그 환매를 중단했다는 것은 뭐냐면 얘네들 사이에 갈등이 온 거죠. 근데 뭐 이 갈등이란 것이 자기가 애초에 갈등이 생길 일이 없었잖아요. 이 백억을 만약에 담보로 잡고 있었으면 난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백억을 담보로 잡고 백억을 빌려줬다면 얘가 만약에 돈을 안 받은 상태에서 만약에 계약 어떤 시차, 어, 시차로 인해서 얘가 이제 투자자들한테 받을 돈이 뭐 불특정 다수에게 돈이 이 투자자라는 게 지금 보면은 뭐 대개 금융기관이 많습니다. 금융기관. 금융기관, 기관 투자자라고 보통 하죠. 은행, 증권사. 이런 데서 돈이 들어오니까 계약을 맺고 돈이 들어오는데 뭐 시간이 있으니까 너 이제 백억 받을 돈이 있지? 그러면 어차피 내가 뭐 다음 달 십 일에 돈을 받을 테니까 이번 이 내가 너 빨리 투자할 수 있게끔 융통해 줄게. 이런 식으로 했다면 이게 이해가 되겠는데 그냥 이백억을 빌려줬다는 거죠. 통째로. 그런데 얘가 망조가던 회사에다가 어 주로 투자를 해서 원금을 다 까먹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티알에스라는 게 Total Revenue Swap이라는 게 뭐냐니까 내가 이렇게 돈을 더블로 불려, 어, 저기 빌려준 대신 이익이 나거나 손실이 나도 나한테 먼저 갚아라. Total Revenue Swap. 그래서 모든 어떤 들어오는 돈에서 내, 내가 먼저다. 이런 우선권을 준 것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손실이 난 상황에서 이 투자자들, 투자자들 금융기관의 돈은 증권사와 은행에서 온 거니까 당연히 개인 투자자들에서 온 거겠죠. 이 돈이 지금 어, 원상복구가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얘가 이 증권사가 먼저 돈을 챙겨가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백억을 투자했는데 이게 백육십억이 됐어요. 그러면 얘는 백억을 빌려줬으니까 백억 먼저 가져가면 손실이 없죠. 육십억. 투자자들이 백억을 빌려줬는데 육십억 떨어졌으니까 사십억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처음에 사모와 공모가 서로 대립되는 개념이다. 공모, 사, 아, 사모증권이 있고 사모펀드가 있고 공모펀드가 있는데, 뭐 어렵게 생각하면은 그것까지 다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공모는 어, 좀 더 오십 명 이상의 예, 투자가, 그리고 어, 그 제약 조건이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보다 안전하다. 사모는 투자가가 사십구 인 미만으로 어, 조금 더 규제가 적고, 규제가 적은 대신에 위험하고 또 그에 반해서 수익률이 높다. 뭐 약간 이런 서로의 뭐 장단점이라고 하는데, 현 금융시장에서 이 사모펀드가 제약, 이 사모펀드에서 사기치는 것을, 금융사기를 실질적으로 제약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아, 상당히 미흡한 그런 현실이기 때문에 사모펀드에 투자하는 것은 지금 상당한 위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뭐 금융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어, 뭐 여기에는 그 지금 라임 자산 운용을 한 사람이 해외로 잠적을 했다가 어, 다시 뭐 어, 들어와서 지금 구속됐나요? 하여튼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